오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같이 나눌 본문 말씀은요, 창세기 6장 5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6장 5절부터 8절까지 본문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아멘. 창세기 말씀이고요. 읽어보면 어디쯤 말씀인지 알겠죠? 우리가 창세기라는 제목 가지고 기억하면 세상을 창조하는 얘기라고 먼저 떠올리는데 창조하시는 얘기는 앞에 다 지나갔어요. 6장인데 벌써 아직 초반인데도 그 뒤에 이야기가 이어지고요. 그리고 창조하시고 사람들이 세상에 번성하고 나서 바로 나오는 이야기가 세상 가운데 사람들이 죄가 가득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얘기예요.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하고 떠올리게 될까요? 옛날에 있었던 일이니, 그리고 그때의 죄가 많았던 인류는 다 심판을 받았으니 지금 우리는 노아의 자손으로 의로운 사람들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고, 그때나 지금이나 사람들이 죄가 세상에 가득하다, 야, 사람은 정말 희망이 없다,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어느 쪽이십니까? 스스로 스스로의 인생을 돌아볼 때, 하나님 앞에 서 있다 생각하고 바라볼 때, 나는 심판을 지나서 새롭게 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합니까? 아니면 옛날 같았으면 다 심판받았을 만한 그런 모습입니까? 뭐 이런 걸 묵상할 수 있는 말씀이긴 한데요. 오늘은 그런 관점보다는 조금 또 다른 관점에서 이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대홍수가 일어나기 전에, 그러니까 노아 얘기를 시작하면서 홍수로 심판하시는 이야기, 그 서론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이 홍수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죠?
홍수로 심판하신 그 홍수를 막 떠올리면서 머리에 딱 떠오르는 말은 보통은 노아의 홍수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 머리에 그렇게 박혀 있어요. 근데 저는 어느 날 노아가 홍수를 일으킨 게 아닌데 왜 노아의 홍수라고 할까 하는 그런 의문이 들었어요. 노아의 홍수, 노아가 일으킨 홍수는 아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신 거니까 하나님의 홍수라고 해야 맞을 것 같다. 노아가 소유한 홍수도 아니다. 그렇죠? 그리고 심지어는 노아 때문에 일어난 홍수도 아닌 것을 생각해 봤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노아의 홍수라고 하면 사실 조금 이상하다는 생각은 들어요. 근데 또 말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설명을 해보면 말이 되는 얘기가 있어요. 노아 때에 일어난 홍수, 그거 말하는 거죠. 노아 때의 심판으로 일어났던 홍수를 얘기할 때 금방 말하려면 노아 때에 일어났던 홍수 말하면 기니까 노아의 홍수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이제 그 말만 우리가 익숙하게 말하다 보면 그 원뜻은 잊어버리고 조금 다른 의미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서 한번 그런 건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이런 얘기를 아무리 해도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 그 홍수 있잖아요. 노아의 홍수 이렇게 말할 거라고 생각해요. 습관이 이렇게 무섭기는 합니다. 근데 그렇게 말할 때마다 이 시간이 잠깐 기억나면서 아, 노아 때에 일어났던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기억을 하면 좋겠어요. 자, 오늘 말씀을 읽고 생각해 볼 때에 이게 말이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을 보고 결론을 하나 내렸는데 말이 되나 안 되나 들어보실까요? 인간의 멸망이 하나님의 뜻이다. 말이 돼요, 안 돼요? 성경 전체가 말하고 있는 것, 성경 전체가 전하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생각해 볼 때 인간의 멸망이 하나님의 뜻이다. 맞아요, 틀려요? 대답을 못하세요. 맞는 것 같기도 하고 틀리는 것 같기도 하고. 조금 묘한 부분이 있죠. 그게 왜 그럴까요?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의 내용을 볼 때 하나님이 세상을 보시고 죄가 가득한 것을 보시고 사람 지으신 것을 한탄하시고 이런 죄를 생각해 보면 결국에 하나님이 홍수의 심판을 통해서 그 사람들을 다 멸망시키는 게 맞잖아요. 그런 면에서 생각하면 요 당시에 한시적, 그 세상에 죄가 가득하게 사람들이 살아갔던 그때의 한시적으로 보면 멸망이 하나님의 뜻이구만 이라고 말하는 것도 말이 되긴 해요. 근데 왜 우리는 선뜻 답하기 어렵죠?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사람을 다 죽게 만드는 그 멸망을 하나님의 뜻과 계획으로 세울 리가 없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또 우리가 어딘지는 잘 모르겠는데 성경 말씀에 그렇지 않은 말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대신 찾아봤습니다. 예레미야서 29장 11절 말씀인데요. 예레미야서니까 예언자 예레미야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 예언서의 특징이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면서 자기가 말하고 있으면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한다. 뭐라고 했냐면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예레미야가 사람들에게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야 라고 전하기를 뭐라고 했냐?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 이 나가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고 평안이다. 하나님의 뜻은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망하는 게 아니고 희망을 갖게 해주고 평안을 주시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우리에게 있는데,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늘 생각하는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요 시대 그 상황 한정이라고 하지만 멸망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인 것처럼 느껴진단 말이에요. 딱 제한적으로 그때 적용해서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는 나와 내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적용점이 있다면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이 그때와 비교하면 어떨까? 나의 살아가는 삶의 모습은 그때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내가 좀 나은가? 나도 똑같이 멸망받을 삶을 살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질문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런 생각을 해보다가 성경 전체를 보게 됐어요. 성경 전체를 다 봤다는 얘기가 아니라 성경 전체에서 전하고 있는 하나님의 뜻, 조금 전에 예레미야 말씀에서 본 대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기 원하며 우리에게 평화를 주기 원하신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성경을 그냥 제 마음속으로 싹 훑어봤는데 하나 딱 걸리는 부분이 있었어요. 성경에, 구약 성경에 예언서들 있죠. 예언서, 예레미야가 예언서였잖아요. 그리고 많은 예언자들이 예언한 내용이 성경에 나와 있는데 그 예언의 대부분의 한결같은 목소리가 망한다, 망한다. 특별히 예레미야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앞둔 유다를 향해서 바벨론에 항복하는 게 살 길이다. 바벨론에 항복하고 살아라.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전하는 것을 발견했어요. 말씀을 읽어볼까요?
예레미야서 27장 11절 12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나 바벨론의 왕이 왕의 멍에 아래에서 목을 빼어 그를 섬기는 나라는 내가 그 땅에 평안이 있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지금 말이 조금 꾸며진 말이라서 이해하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는데 바벨론 왕 앞에 항복해라. 그게 살 길이다. 하나님 말씀이다. 이렇게 예레미야가 말해요. 또 예레미야 38장 2절 말씀에 보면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하였을 때 예레미야가 시드기야 왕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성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이요 갈대아인에게 나가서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또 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왕한테 얘기하기를 지금 포위당해서 갈대아인 바벨론을 상징하는 거거든요. 포위당해 있는 상황인데 항복하면 살 건데 이 성에서 버티면 다 죽을 거다. 예레미야 예언자가 하나님의 백성 유다 백성들을 향해 그리고 왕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갑자기 이 얘기를 들으면 선뜻 받아들이기가 어려울 겁니다. 근데 성경의 흐름을 생각해 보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백성 나라를 이루고 이스라엘로 살아가죠. 그러다가 나라가 남북으로 분열되지요. 북쪽은 이스라엘, 남쪽은 유다. 북쪽 이스라엘은 먼저 멸망합니다. 앗수르에게 멸망해요. 남쪽 유다는 예레미야가 말하고 있는 이 상황에 잠시 후에 바벨론에게 멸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역사, 하나님의 백성들의 역사를 한번 되짚어 봤는데 거기에도 멸망하는 이야기가 나오며 그 멸망 역시 하나님이 안 돼 그러는데 멸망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으로 항복해라. 멸망하는 게 나의 계획과 뜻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은 장면이 딱 걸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창세기 말씀 속에서 사람들이 죄지었다고 해서 멸망시키는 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인가 하는 이상한 질문을 했는데 이게 그때만 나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나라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고 죄 가운데 살고 하나님의 뜻이 아닌 다른 나라의 힘을 빌어서 살려고 할 때에 멸망하게 되는 이야기가 성경에 한 번 더 나오는 걸 보니 어쩌면 멸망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요 짧은 말이 굉장히 중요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정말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쩌면 교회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망하기를 바란다 이런 의미에서 얘기는 아니겠죠.
아까 창세기에서 홍수로 심판하는 말씀을 시작하실 때에 읽은 본문 말씀 마지막 8절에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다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을 남기시고 나머지 사람들을, 나머지 생명들을 다 멸망시키신 거죠. 그러니까 완전히 버리신 게 아니에요. 노아 홍수도 가만히 살펴보면 심판이고 하나님이 죄 많은 사람들을 멸하긴 하셨지만 완전히 다 없애버린 게 아니에요. 당대의 의인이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을 가졌던 한 가정을 남겨서 그들을 통해서 새롭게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아 홍수로 인류가 완전히 멸망하고 새로운 생명이 생겨나서 우리가 나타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멸망은 멸망인데 그 멸망이 목적지가 아니고 그 멸망을 넘어서 새롭게 새 창조라고 말할 수 있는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되는 것이 하나님이 바라보시고 계획하시고 이끌어 가셨던 목적이라는 생각을 해보면 그 생각 가지고 지금 시점을 보면 모든 것이 죄로 가득하고 다 잘못되어서 이것을 하나하나 고치는 것이 불가능할 때에는 멸망하는 단계를 거치고 남긴 사람들을 통해서 새롭게 일을 하시는 것, 새롭게 일으키시는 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인가 하는 것을 보게 된다는 얘기를 말씀드려요. 창세기에 한번 그런 내용이 나오고요. 그걸로 끝이 아니에요. 물론 홍수 이후에는 내가 다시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 약속에 무지개를 주셨지만 이스라엘과 유다가 멸망한 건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의 백성의 나라가 멸망하는 거죠. 또 다른 얘기에 비슷한 구도가 반복되고 이 멸망이라는 것을 우리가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나와 관계없는 얘기가 아니라 내 삶에 이거 적용해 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저 스스로도 말씀을 준비하고 묵상하면서 1월 달 동안 제가 희망을 주제로 말씀을 준비하겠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이 같이 말씀을 나누고 묵상하고 있는 여러분들의 표정에 희망보다는 조금 어두운 그늘이 많이 보이는데, 자, 이제 희망을 얘기해 볼게요.
그 말씀을 생각하면서 창세기 말씀을 생각했고, 왜냐하면 희망이 있어야 될 자리에 절망의 모습이 보였기 때문이고요. 또 생각하다 보니까 이게 한 번에 있었던 일 혹은 궤변처럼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의 결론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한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사람들을 놓았을 때는 그게 그 때에는 하나님의 뜻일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됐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하나님의 뜻일 수 있다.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가 자녀가 잘못된 길로 나가고 반항하고 그럴 때에 혼내기도 하고 타이르기도 하겠지만 그래도 정말 안 되겠다 하면 좀 특단의 조치를 취하게 되겠죠. 그런 마음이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또 한 가지 생각을 해보는데요. 그런 말씀들을 생각하고 묵상하다가 제 생각이 격가지를 하나 쳐서 나가게 됐는데, 성경 말씀에 나오는 내용들을 보니까 여러분 유행했던 말 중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어떤 의미로 여러분들 적용하고 계세요? 꺼진 불도 다시 보자 그런 의미요? 그렇게 적용할 수도 있겠죠. 진짜로 다 끝나기 전에는 끝난 게 아니니 희망을 놓지 말고 절망하지 말자 그런 얘기일 수도 있겠죠. 성경이 전하고 있는 희망에 대한 얘기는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정도가 아니라 한 걸음 더 나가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한 걸음 더 나갈 수 있죠? 끝나도 끝난 게 아니다. 이렇게 적용이, 왜 그런 생각이 떠올랐냐면요, 이 창세기 6장에 나오는 대홍수로 인한 심판 그리고 멸망. 노아 가족 한 가족, 온 세상에서 노아 가족 한 가족만 살아남았으면 그거 멸망 아닌가요? 그 정도면? 다 끝난 거 아닌가요? 사람의 역사에서 보면. 근데 다 끝났는데 끝난 게 아니었다는 거죠. 다 끝났다고 생각하는 것은 사람의 입장인 거고요. 다 끝난 것 같았는데 끝나지 않고 오히려 그게 새로운 시작이었다는 그것을 계획하고 일하고 계신 하나님의 관점일 수 있겠죠. 이스라엘과 유다의 멸망도 그렇고요. 한 걸음 더 나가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도 그렇다고 저는 느끼게 됩니다. 뭐가 그렇죠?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어떻게 되셨어요? 우리는 십자가를 은혜의 십자가로 생각하지만 그것은 많은 과정, 많은 단계를 거치고 난 결론이고요. 십자가는 죽음이고요, 고난이고요, 고통이고요, 수치를 상징하는 것이 첫 번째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건 많은 단계를 거치고 난 결론이에요. 이 앞에를 빼놓으면 안 돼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세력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아, 이제 끝났다. 아, 발 뻗고 자겠네. 이러지 않았을까요?
누구였죠, 그들이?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또 한 세력이 있다면 로마 세력. 성경에는 로마는 유대인들이 압력을 가해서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사형하도록 했다는 느낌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게 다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로마는 대제국이었고 대제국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들이 다스리고 있는 모든 각 지역, 각 나라들, 각 민족들이 로마의 평화 안에 있는 거예요. 가장 두려워하고 신경 쓰고 강하게 탄압하는 것은 반란이에요. 예수님과 예수님의 영향을 받던 사람은 로마의 입장에서도 신경 쓰이는 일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 지도자들 더하기 로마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야, 이제 다 했다, 다 이루었다. 그들의 입장에서 뭐 별것도 아니잖아, 이럴 수 있는 거죠. 근데 예수님의 죽으심 이후가 더 중요하죠. 예수님의 죽으심 이후 부활하셨고, 그리고 그 부활을 전하는 사람들이 나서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교회가 시작됐죠. 예수님이 공생애 하실 때 사람들을 고치고 말씀을 전하고 이적을 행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는데, 그때보다 오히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고 승천하신 후에 사도들을 통해서 그리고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는 속도가 훨씬 빨랐고, 교회를 통해서 온 세상 끝까지 지금도 복음이 전해지고 있죠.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이건 아마 그 성경의 그 장면 안에 등장하는 모든 인물들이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유대 지도자들, 로마 세력뿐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 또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이제 다 끝났구나. 예수님이 죽었으니 다 끝났구나 했을 텐데 끝이 아니고 끝이라고 생각한 것이 하나님에게는 새로운 시작이었죠. 그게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것까지만 볼 수밖에 없기 때문인 거고요. 예수님이 죽으셨는데 끝나는 것인데 하나님은 그 너머를 바라보고 계획하고 행하고 이루시기 때문에 사람이 보기에 끝난 것 같아도 끝나도 끝이 아니다. 전 그런 생각을 해봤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가지를 치고 쳐서.
멸망이 하나님의 뜻일 때는 언제였습니까? 오늘 창세기에 보면 온 세상이 사람들의 죄로 가득했을 때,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죄밖에 없었을 때, 심판받아 마땅한데, 하나님이 사람들이 그렇게 살라고 창조하지 않으셨을 텐데 하나님의 뜻과는 다르게 죄가 가득한 세상을 만들어 버렸을 때, 그때는 심판이, 멸망이 하나님의 뜻일 때인 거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 나라, 백성 민족이, 이스라엘과 유다가 하나님의 뜻은 저 뒤로 멀리 내려놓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제사하는 거 우리는 다 했다라고 얘기하는 제사하는 것만 할 때 하나님은 예언자들을 통해서 제사가 역겹다 말씀하시고요. 그렇죠? 더 이상 돌이키기 어려운 상황까지 갔을 때에는 그때 역시 멸망이 하나님의 뜻인 때였어요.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 죄를 지었으니 멸망받는 게 당연하지, 인과응보다, 자업자득이다, 이런 생각으로 그칠 게 아니라, 그러면 우리에게 적용해 봤을 때 나는 이 사람들하고 다르지, 이렇게 적용이 잘 안 되잖아요. 나도 멸망받아 마땅한, 나도 심판받아 마땅한 사람인데 하고 결론이 가니까 생각을 좀 다시 해봐야 되는 지점인 것 같아요. 멸망도 하나님의 뜻일 수 있다는 이 이야기, 그리고 하나님은 다 끝난 것 같은 멸망 이후에 새롭게 일하신다는 그런 생각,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의 멸망, 이런 거 생각하기 싫은데, 그렇죠? 그냥 끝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원하고 바라고 있는 희망이, 기도의 제목이, 우리가 희망을 갖고 기다렸는데 야, 이건 안 돼, 끝. 그럴 때 있죠. 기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면 그렇게 돼요. 하나님, 이 기도 제목 이거 언제까지? 그날은 이제 날짜는 멀리 있는 날짜도 날을 정해놓으면 금방 다가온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1년 뒤, 몇 달 후, 며칠 뒤 이렇게 시한을 정하고 사람의 생각으로 이때까지는 적어도 이게 돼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 이때까지 응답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다가 끝났어요. 날짜가 다 돼버렸어요. 근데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응답을 주지 않으세요. 그럼 끝난 거죠. 기도하는 나의 입장에서. 근데 끝나도 끝난 게 아닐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어요. 멸망하고 망해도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아도 기한을 정해놓은 기도의 시간이 그냥 지나버려도 끝나도 끝난 게 아니고 멸망의 때를 지나서 나타나게 되는 희망도 있지 않나. 내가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 내 뜻대로 되지 않고 다 망해버린 것 같은 일들이 어쩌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봐요. 그것은 그 고난만 바라볼 때는 깨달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 너머를 준비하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할 때에 다 끝난 것 같지만 하나님은 나를 바라보고 지키고 인도하신다. 내가 알지 못하지만 내 생각 너머를 준비하고 일하시는 하나님, 난 그것을 믿는다. 그렇게 믿을 때 내 아픔과 어려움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의미가 있는 게 될 것입니다. 내 기도에 바로바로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도 어쩌면 하나님의 뜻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희망을 전하고 싶어서 제 마음에는 성경 말씀을 잘 찾아서 하나님 믿고 아멘 아멘 하고 교회 생활 잘 하면 올해는 다 잘 될 겁니다. 어둠의 시간은 지나가고 올해는 작년과 다르게 모든 것이 다 잘 풀릴 겁니다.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싶어요. 근데 생각해 볼수록 성경 말씀을 읽을수록 묵상할수록 그 길이 아닌 길로 자꾸 가는 겁니다. 어우, 답답했어요. 근데요, 저는 쉬운 희망이 진정한 희망이 아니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냥 됩니다. 하나님이 주십니다. 하면, 그리고 그때의 그 말씀을 믿는 마음으로 아멘 하면 그 순간은 희망이 솟는 것 같고 하나님이 주실 것 같을 수 있는데요. 현실에서 그게 그렇게 되지 않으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너무 쉽게 우리가 은혜와 하나님이 주시고 채우신다, 이루어주신다, 아멘, 그렇게만 했을 때는 그렇게 되지 않으면 절망하고 좌절하고 심지어 믿음을 버릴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쉬운 희망 함부로 잡지 않는 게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쉬운 희망보다는 정말 현실과 부합하고 그리고 힘들고 어렵고 그래도 우리가 붙잡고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는 그런 희망이 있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고난을 만나도 꺼지지 않는 희망의 불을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에 붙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물론 삶을 통해서 여러분들 경험을 통해서 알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근데 오늘 함께 희망을 나누고 싶었던 1월을 마무리하면서 성경 안에서 찾을 수 있는 부분들, 내가 원하는 것과 다르지만 결국에 내가 원하는 것보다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묵상해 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시편 23편 말씀 있죠? 다윗의 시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그런 상상을 가지고 읽으면 정말 은혜가 되는 말씀인데요. 시편 23편 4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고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암송하시는 분은 같이 하시면 좋겠고 화면에 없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꽃길만 걷는 인생 바라지 마시고요. 그런 거 없고요. 어디에 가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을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